오늘의 한국경제 탑3. 고신용자 금리 역전. 은행권에서 신용점수가 높은 대출자의 금리가 낮은 대출자보다 높은 역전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은행들은 포용금융 확대와 정책 기조에 맞춰 저신용 저소득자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일부 금융 소비자는 꼬박꼬박 상환한 고신용자가 역차별을 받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주담대 금리 6%대. 시중은행 주담대 혼합형 금리가 2년 만에 6%대를 기록했습니다. 시장금리 상승과 정부 부동산 규제로 인해 대출 한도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당분간 금리 오름세와 가계대출 축소 현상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누리호 4차 발사. 누리호 4차 발사가 11월 27일 자정고흥에서 진행됩니다. 주탑재 위성 차세대 중형 3호는 오로라 관측 임무를 수행합니다. 서울대, 카이스트 등 12개 큐브 위성도 함께 발사됩니다. 오늘의 뉴스 끝.